믿음은 긍정입니다.
믿음은 긍정입니다.
믿음은 긍정입니다. 긍정의 반대말은 부정이잖아요. 좀 더 설명을 하면은 부정이란 안 된다, 못한다, 싫다, 아니다 등 그런 것들이 부정이고, 글자 그대로 부정 부정 하는 게 부정입니다. 부정 부정하는 게 부정입니다. 또 부정은 피해의식, 즉 남이 나를 해롭게 하고 미워할 것이라고 생각하며 하나님도 나에게 복 안 주시고 은혜 안 주시고 기도해도 응답 안 해주실 것 같이 생각하는 것, 그런 것도 모두 부정이고, 그런 부정의 반대말이 긍정인데, 긍정은 된다, 된다, 된다라고 생각하고 하면 된다는 자신감을 갖는 것이며, 좋다고 생각하는 것, 남들이 나를 사랑한다고 생각하는 것, 남들이 나를 도와주려고 애쓴다고 생각하는 것, 그게 긍정이고 그게 믿음인 겁니다. 그게 믿음인 겁니다. 또 믿음으로 살고 말씀에 순종하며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해주고 축복해 주신다고 생각하는 것이 긍정이고 그게 믿음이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긍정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므로 구원을 받아서 천국에 가서 영원 복락을 누리고, 또 이 세상에서도 아브라함처럼 야곱처럼 이방 여인들이었지만은 믿음으로 살고 예수님의 족보에까지 올라갔던 라합, 룻처럼 복을 받으면서 사시기를 원하시거든 믿음으로 사셔야 하는데, 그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바로 긍정으로 사는 것이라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 성경적으로도 보면은 긍정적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모두 복을 받고 성공한 것을 볼 수 있고, 반대로 부정적인 사람들은 그 반대로 복을 못 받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이번에는 민수기 13장 25절 이하에 출애굽에서 나와가지고선에 가나안을 들어가야 되잖아요. 여리고성이 가로막았잖아요. 거기를 무너뜨리지 못하면 못 가는데, 여리고는 그래서 12 정탐꾼을 보냈잖아요. 그래서 12 정탐꾼이 가가지고선에 12 정탐꾼이 똑같이 갔어. 똑같은 걸 보았어.
그리고 돌아왔어. 그리고는 모세에게 보고하는데 12 정탐꾼들은 우리가 가나안에 들어갈 수 없겠습니다. 그 땅의 거민들은 강하고 성읍은 얼마나 견고한지 무너뜨릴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거기에서 우리가 아낙자손을 보았습니다. 장수들 있잖아요. 키가 그 아낙자손을 보았습니다. 부정적으로 보고를 했는데 여호수아와 갈렙은 아니라고, 할 수 있다고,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차지하자고, 능히 이길 수 있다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실 것이라고 긍정적으로 모세에게 보고를 하고 백성들을 설득을 했잖아요. 근데 아무래도 두 명이 설득하는 거하고 10명이 반대하는 거하고 비중이 있겠잖아요. 그래서 그 10명의 보고를 받고 많은, 그러니까 대다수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평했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아, 우리 가나안 땅에 못 가겠다고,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그랬다가 하나님께서 애굽으로 돌려보내게 하겠어요? 광야에서 나온 성인으로 나온 사람들은 가나안에 하나도 못 들어가고, 성인으로 나온 사람들은 가나안에 하나도 못 들어가고, 아니 말에 어폐가 있구나. 여호수아 갈렙은 들어가니까 두 사람 들어갔죠. 성인으로 나온 사람들 중에는 못 들어가고 광야에서 다 멸망을 하고, 긍정적으로 보고하고 긍정적으로 생각했던, 다시 말하면 믿음으로 보고하고 믿음으로 백성들을 설득했던 사람들은 결코 성공은 해갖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긍정적으로 이끌지는 못했지만은 가나안에 들어갔고, 들어갔을 뿐만 아니라 모세는 어떻게 됐어요? 여호수아의 대를 이어서 지도자 됐잖아요. 갈렙은요? 여호수아.
여호수아가 모세를 이어서.
내가 뭐라 그랬어? 갈렙.
여호수아를 이어서 모세가.
아, 그래요? <laughs> 바꿔서 하라 그럴 수도 없고 내가 말을 바꿔야지. <laughs> 여호수아가 모세의 뒤를 이어서 지도자 됐고, 갈렙은 헤브론 땅을 더 받아가지고 부자가 되는 삶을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러므로 권면의 말씀을 다시 드립니다. 세상적으로도 부정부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긍정 긍정하시기 바랍니다. 안 된다 안 된다 하시지 말고 하면 된다고 생각하고 모든 사람들이 나의 경쟁자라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아니 어떤 측면에서는 모든 사람들 나의 경쟁자이기도 하잖아요. 그러나 다 그런 건 아닙니다. 어떤 측면에서는 경쟁자이기도 하지만 어떤 측면에서는 다 나를 돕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다 나를 돕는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세상 모든 것들이 다 나를 위해 존재한다고 생각을 하시오. 세상 모든 것들이 다 나를 위해서 존재한다고 생각을 하시고 나를 위해서 돌아가고 있다고, 세상이 나를 위해서 돌아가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라고 말입니다. 그게 긍정이고 그게 믿음인 겁니다. 또 사실이 그렇습니다. 사실이 그렇습니다. 아침에 해가 뜨고 저녁에 지잖아요. 아침에 해가 뜨고 저녁에 해가 지잖아요. 누구를 위해서? 누구를 위해서? 아침에 해가 뜨고 저녁에 해가 지잖아요. 누구를 위해서 아침에 해가 뜨고 저녁에 져요? 대답 나올 때까지. 아니 이 대답은 들어야 돼. 누구를 위해서 해가 아침에 떴다 저녁에 지나요?
나를 위해.
응?
나를 위해서. 자연.
나를 위해서 하는 거야. 나를 위해서. 하나님이 그래서 창조하신 거야. 제가 <laughs> 가끔씩 얘기하잖아요. 하나님 천지 만물을 사람보다 먼저 창조하셨다 그러잖아요. 왜 사람보다 먼저 창조했어요? 사람보다 그게 더 중요해가지고? 아니야. 사람을 창조하면은 거기서 살게 해야 되니까. 어? 그러니까 누구를 위해서 창조하셨어요? 세상 만물을 다 광의적인 측면에서는 우리를 위해서 창조하셨고, 나 개인적으로는 나를 위해서 창조하신 거라고요. 나를 위해서 창조하신 거라고요. 세상이 돌아가잖아요. 하나님 섭리로 세상이 돌아가잖아요. 하나님 왜 세상을 돌아가게 만드셨어요? 나 때문에. 나 때문에. <laughs> 사모님하고 차 타고 어디 갔다 오다가 신호등 있잖아요. 우리가 딱 오면은 신호가 딱 열려. 그럴 때 있잖아요. 아, 하나님 우리 때문에 열어준 거야. 저 앞에 사람들 우리 덕에 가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또 가다가 보니까 우리가 가는데 막힐 수도 있잖아. 그래서 사모님이 저건 왜 그러는 거래. <laughs> 그래서 뭐 할 수 없지 뭐. 하나님 좀 쉬었다 가라 그러시는 거야. <laughs> 아니, 생각을 그렇게 하면은 그게 긍정이잖아요. 아, 그런 건 아니야. 하나님이 뭐 이제 목사가 간다고 신호등 해제해주고 그러지는 않아. 근데 생각을 그렇게 하면은 아, 기분 좋잖아요. 또 신앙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적으로도 그렇고 하나님께서 세상을 왜 창조하셨다고요? 나를 위해서 창조하셨다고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왜 이 땅에 보내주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셨다고요? 그것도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뭘 하시기 위해서? 나에게 복 주시고 은혜 주시고 평강 주시기 위해서 역사하시고 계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것이 믿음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것이 믿음이라는 겁니다. 아, 기도를 한 달 했는데도 하나님 응답 안 해주셔. 아이고, 하나님 내가 기도하는 거 응답 안 해주시는가 보구나. 하나님 못 드시는가 보다. 한 달 기도해도 응답 안 해주시는 거 있어요, 없어요? 있잖아요. 아, 1년 기도해도 응답 안 해주시는 거 있잖아요. 그죠? 왜 안 해주시는지는 몰라. 다만 우리가 아는 것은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하시는 거 들으시는 하나님이야. 그리고 은혜 주시고 평강 주시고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야. 그러니까 안 들어주시더라도 안 들어주시는 이유가 있는데 그걸 나를 미워서 안 들어주시고 나를 망하게 하려고 안 들어주시는 건 아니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고 섭리가 있어서 안 들어주시고 또 그러다가 하나님 뜻에 따라서 언제 들어주시고, 그러니까 안 들어주셔도 그게 나한테 복이야. 안 들어주셔도 그게 나한테 복이야. 오래된 얘기 하나 더 해주신다. 아이들이 철모르는 아이들이 사리를 판단 잘 못하는 아이들이 칼 달라고 그러면 그거 재밌겠다고 엄마 칼 줘 그러면 줘요 안 줘요? 안 주잖아요. 근데 성인이 돼가지고서 아, 저 칼 좀 집어줘요 뭐 하려고 그래 그럼 줘요 안 줘요? 그럼 주잖아요. 그리고 성인이 돼서 칼을 사용할 때는 유익하게 사용하잖아요. 근데 아무것도 모르는데 아이들을 주면은 해롭게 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 아이는 칼 달라고 그래. 2살밖에 안 된 애가 칼 달라 그래서 안 주면은 아유 우리 엄마가 날 위해서 안 주는가 보다. 그래요 안 그래요? 안 주는 것만 서운하다. 서운하다고? 뭐 안 주는 것만 싫다고 그러겠지, 그죠? 그렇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신앙적으로도 기도를 해서 얼른 응답을 해주시면 얼른 응답을 해줘서 감사하고, 한 달을 기도해도 안 들어주시고 1년을 기도해도 안 들어주시면은 아유 하나님께 더 크게 역사해 주시고 응답해 주시려고 그러시나 보다. 아니면은 나는 이게 좋아서 그러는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내가 하는 구하는 이걸 하나님 주시면은 나한테 손해가 될 것 같아 안 들어주시는 거다, 안 들어주시는가 보다 믿는, 그리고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그게 믿음이라는 거다. 그래서 세상적으로도 긍정 긍정하시기 바랍니다. 신앙적인 측면에서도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기도를 응답 안 해주셔도 믿습니다. 하나님이 이제 이유가 있어서 안 해주시는 겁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돼요. 그게 믿음이고, 그런 믿음이 구원을 받게 하고 그런 믿음이 축복을 받게 한다는 말입니다.